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초심자를 위한 초음파 강좌 이백칠십사 번째 시간, 아, 육십 세 남성에서 경도 지방간 우측 신장 Bertin주 비대를 보이는 증례입니다. 증례에 앞서서 어, 제가 광고하겠습니다. 어, 용초사 심장초음파 제이십사 기 이규철 원장님 담당 초음파 강좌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 수요일, 목요일, 삼 일, 오 일, 삼 일간에 걸쳐서 다섯 번의 선생님을 모시고 어, 진행합니다. 교육 장소는 서울역, 서울 수서역 오피스텔입니다. 참가 선생님께는 이규철 원장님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을 유에스비에 담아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다음에 또 선생님한테 안내해 드릴 거는 용초사 제오십 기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구일까지 서울 수서역 오피스텔에서 진행합니다. 정원 여섯 명으로 초심자를 위한 실습 위주의 어, 교육입니다. 그러면 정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정례. 자, 이 증례는 어, 육십 세 남자입니다. 이분은 수개월 전부터 발생한 피로감을 주소로 내원했습니다. 복부 초음파 검사상 간 실질의 지방 침윤이 보이고 경도 지방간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우측 신장의 Bertin주 비대가 관찰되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을 같이 한번 어, 보시겠습니다. 심하부 종단 스캔입니다. 좌측 간엽 외측 구역입니다. Esophagus liver의 left lobe lateral segment. 지방이 약간 침윤이 어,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여기 IVC ligamentum venosum 에스원입니다. Left hepatic vein의 branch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liver의 left lobe lateral segment입니다. Ligamentum venosum 피투, 피쓰리 liver의 left lobe lateral segment. 요거는 에스원입니다. 요거는 ligamentum venosum의 shadow, 요거는 hepatoduodenal ligament shadow가 보입니다. 다음에는 에스원, 에스포가 되죠. 에스원, 에스투, 에스쓰리, 에스포가 됩니다. 다음에는 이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 anterior, posterior portal vein이고 지비의 장축입니다. 지비의 distension이나 wall thickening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비의 단축상이 되고 hepatic vein입니다. Right hepatic vein, middle hepatic vein, anterior inferior portal vein이 됩니다. Right lobe의 dome 부분이 되고 팔 번 영역, 칠 번 영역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right subcostal의 anterior inferior posterior 영역이고, 이쪽은 anterior inferior right hepatic vein, posterior inferior ventral dorsal입니다. 간에 약간 지방 침윤이 경도 정도 보이겠습니다. Posterior superior ventral dorsal입니다. 지비의 장축상이죠. 환자 어, oblique scan입니다. Fundus body neck이 됩니다. Extrahepatic bile duct diameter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로 정상 범위 내입니다. 다음에는 intercostal scan이죠. Anterior inferior, anterior superior입니다. Right hepatic vein. Right hepatic vein, liver의 right liver 이쪽에 anterior superior, anterior inferior, anterior superior, posterior superior, posterior inferior입니다. 다음 영상은 right liver의 posterior end를 보고 liver echo가 kidney cortex보다 약간 높습니다. 그 다음에 right kidney 장축상, 이쪽이 upper고 lower가 되겠습니다. Right kidney 단축상, 이 부분이 드로메 저 어, Bertin주 비대입니다. Right kidney의 신실질이 예, 신피 신실질이 이렇게 중심 에코 복합체로 들어왔는 겁니다. 신우 주위로 밀려 들어온 상이 됩니다. 예. 다음에 여기 어, Bertin주 비후, Bertin주 비후 부분에 정상 혈류 신호가 관찰됩니다. 이건 종괴성 병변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심하부 횡단 스캔에서 pancreas를 봅니다. 에스엠브이 splenic vein, 에스엠브이, head, neck, uncinate, body, tail이 됩니다. 요거는 head proper입니다. 에스엠브이, neck, uncinate, head입니다. 요거는 body tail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심하부 종단 스캔에서 에스엠에이 splenic vein pancreas body가 되고 에스엠브이 pancreas neck uncinate. 그 다음에 요거는 head proper가 되고 이쪽은 body tail이 됩니다. 그 다음에 left kidney 장축상입니다. Upper고 lower 쪽이 됩니다. Left kidney 단축상이 되고 spleen 장경 팔 점 오 센티미터로 정상으로 계측이 됩니다. 그래서 본 증례는 경도 지방간에다가 어, 저 right kidney의 Bertin주 비대가 보이는 증례가 되겠습니다. 아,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디브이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디브이디는 초음파를 배우시는, 스캔법을 배우시는 분에게 위한 제가 만든 디브이디입니다. 예, 조, 복부 초음파에서, 예, 초음파 검사에서 올바른 스캔법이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디브이디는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디브이디는 이렇게 유에스비에 담아서 케이스에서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우송료를 포함해서 삼십삼만 원 됩니다. 그러면 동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신장 파트 한번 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간에는 우측 신장 스캔법하고 아, 우측 부신의 스캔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선 해부학적 anatomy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우측 신장은 이, 이쪽이 liver가 됩니다. 우측 신장이 이렇게 어, 우측 옆구리 flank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에는 이렇게 신문부가 되고, 어, 가 되죠. 예, 신문부 위에는 right renal vein이 있고 그 밑에 right renal artery가 있습니다. 그 밑쪽에 ureter가 있습니다만은 ureter는 아주 가늘어 가지고 이 잘 보이질 않습니다. 물론 hydronephrosis 되면 이 hydroureter 경우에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신장의 각 구조에 대해서는 같이 스캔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우측 신장의 스캔은 크게 나누면 종단상하고 횡단상이 있습니다. 종단상 하는 방법도 이렇게 supine으로 시작하는 방법이 있고, 환자를 right lateral decubitus로 옮겨가지고 위치 변화를 시켜가 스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같이 여러 쌤과 같이 우측 신장의 종단 스캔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신장 스캔에서는 조심해야 될 것은 이, 이 probe를 compression 할 때는 적절하게 적절한 압력으로 꽉 눌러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신장의 초음파상이 깨끗하게 보이지 않는 경우도 아, 많습니다. 예, supine에서 이렇게 스캔할 때, longe 할 때는 일반적으로 사람마다 틀립니다만은 anterior axillary line에서 보통 스캔하게 되겠습니다. 자, 아, anterior axillary line에서 스캔한 초음파상을 한번 보십시오. 이게 anterior axillary line입니다. <coughs> Probe를 좀 더 뒤로 가면, posterior 쪽으로 가면 kidney가 작아지죠. 사람마다 틀립니다만은 anterior axillary line에서 스캔하게 되겠습니다. 자, 스캔이 할 때 보시면 어, 이쪽이 upper 쪽이고 이쪽이 lower 쪽입니다. 이 right kidney의 종단상이 최대한 <coughs> 길게 나오는 레벨에서 스캔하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그냥 compression을 많이 하지 않을 때, 이럴 때는 화면에 중심에코 복합체하고 있고 이 신실질의 cortex와 medulla 구별이 잘 안 됩니다. 좀 눌러 보겠습니다. 눌러보니 어떻습니까? 누르니까 누르니까 freeze죠.
누르니까 이렇게 medulla, cortex 어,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초음파 동영상 디브이디입니다. 전국의 많은 병원에서 제가 만든 디브이디로 초음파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우송료로 포함해서 삼십삼만입니다. 문의는 대구 김일봉 내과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연락해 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